말은 맞추고 해야 되지 않을까 뭔가?
뭐라고 하지? 형이 한번 잘해봐.
아이씨. 이런 거 하라고 리더. 이제 리더 이런 거 의미 없잖아, 둘이라서. 저기 봐.
해봐.
뭐라고 해?
내가 해?
네가 일단 끊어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밴드 증명입니다.
밴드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쿠스틱 듀오 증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저희가 2인조 어쿠스틱 듀오 체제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차 영상을 찍게 되고요. 커버곡이나 아니면은 이제 저희 자작곡 같은 거를 이제 어쿠스틱한 사운드로 좀 이제 편곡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예정이고, 조금 더 가까이서 좀 이렇게 소통하고 공감하기 위해서 버스킹을 통해서 찾아뵙고 또 영상으로도 이렇게 찾아뵙도록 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릴게요.
끝.
잘하네.
연습할 곡은 태연 씨의 파인이라는 곡이에요. 편곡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의미 없는 농담,
Pre-chorus?
브릿지.
Bridge. 오케이. 1, 2, 3.
의미 없는 농담 주고받는 대화, 사람들 틈에 난 아무렇지 않아 보여. 우린 참 웃음을 지어 보이며 너란 그늘을 했어. 외면해보지만
네가 리버브 소리를 먹어.
응?
얘가 리버브 소리를 먹는다고.
아, 얘가
지금도 생소리로 들리잖아. 좀 더 올리는 게 나을까?
더 올릴 수 있어?
저기 하얀색 있지. 아니야, 이거 말고 밑에. 밑에 하얀색. 밑으로 내려가.
형이 이거나?
아니야, 그건 기타고. 끝까지 올려. 저거도 좀 더 돌려. 아니, 제 오른쪽 끝에 봐봐. 걔는 조금만 더. 오케이, 됐어.
요즘 나는 어떤 줄 아니? 편히 잠을 잘 수도 널 삼켜낼 수도 없어. 널 바라보다 점점 망가져가는 날 알긴 할까. 죽을 것 같아도 넌 내게 올 리 없대.
먼 곳만 보는 너란 걸 알아도 그런 너를 난 놓을 수 없을 것 같아.
오늘의 합주는 다 끝났어요.
여길 보는 게 낫지 않아요?
오늘의 합주는 다 끝났어요. 힘들어요.
네,
하지만 맥주 한잔 해야죠.
아니요. 평만 먹을 거예요.
아무튼 다음번 영상은 뭔가 좀 더 퀄리티가 나아질 수 있으니까 또 한번 기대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세요.
끝났습니다.
저희 열심히 할 겁니다.
안녕.
안녕. 바이.
뿅.